해줘?
살살해, 살살.
표현 진짜 잘해.
오케이?
자,
몰라.
아이, 진짜 환장하겠네.
책들을 안 읽으셨구만.
다른 데 알잖아, 다.
정답, 정답.
뛰는 놈 위에 나는 놈.
아, 딩동댕.
아니, 속담은 원래 미국에 오래 계셔가지고 이게 속담 다 까먹은 거야.
아니야, 여기 저건가 봐. 까먹으셨어. 자, 이거.
이게.
한 번 더 줄게, 기회.
맞힐 때까지.
여기 팀 기회.
대박.
자기 너무 잘한다. 어쩜 그렇게 잘하니?
오는 말이 고와야 가는 말이.
그렇지.
이야.
잘했습니다. 다음.
정말 잘하신다.
그치?
표현 너무 잘하네.
기가 막히게 한다.
그러니까.
이건 내가 뜻을 모르는데.
상품을 여기를 줘야 되겠네. 뭘.
이거 어려운데 이거.
맞히는 게 아니라. 아니야, 그래도 비슷해. 그 어렵게.
간다.
개가 왜 옆으로 걸어가지?
이거밖에 없어.
그거 나오는데?
이걸로
개 얘기가 나.
가지?
추출해야지.
엄마 개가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거, 아기 개가 보고 따라한다 뭐 그런 내용인데.
이제 더 이상 안 해.
안 해.
이거 나도 몰라.
개는
다섯 자인데.
이거 나오는 속담 별로 없는데.
개 눈에 뭐가
아니.
아니, 개 눈이 아니고.
엄마 개가 뭐 옆으로 가는 거 보고 아기 개가 똑같이 따라한다 뭐 그런 거 아니에요?
야, 열자도 넘어. 열자도 다섯 글자잖아.
그게 뭐냐고.
개팔자 성팔자.
비슷했어. 아니, 그 다섯 글자잖아.
아, 이거는 모르는 걸로. 가재는 개표.
아, 가재는 개표.
내가 모르니까 그거밖에.
아니, 그것도 몰랐어? 난 그거라고 생각을 못했네. 아니, 모르겠다며, 그거는.
아, 이거.
힘들어.
힘들어. 너무 잘해가지고.
뭔데?
정답!
어?
공든탑이 무너진다.
언니도 알았구나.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정답 빨리 해야 돼, 정답.
너무 설명을 잘해.
너무 빨라, 너무 빨라.
그 포인트를 너무 잘 맞추는 거야.
싸잖아, 싸잖아.
맞아, 맞아.
탑을 만들기만 했지
같이 살았나 봐. 같이 살았나 봐. 뭐, 척하면 다 알아.
야, 너무 빨라.
이게 내가 저기를 해봤어. 교회 가서도 해봤거든. 확실히 젊은 사람이 이게 빠르더라고.
아.
50대가 빠르더라고.
우리가 50대잖아.
50대 빨라.
50대가 빠르다.
50대가 빠르더라고.
간다.
네. 정답!
벌써?
야, 이거 뭐 시작인데.
아니, 설명하셔요.
시작인데.
벌써 알았던 거야?
나도 잘 모르겠어.
이게 뭐야?
어려워, 정말.
약간 헷갈리지?
여기 정답.
아닌가 봐.
개천에서 용난다.
딩동댕.
맞히잖아. 이상하게 맞히는 사람 있어.
아, 이게 물이니까.
개천부터 한 거고.
잘. 용에서 알았지, 용.
나는 딴 거 떠나서 형의 그 용의 표현이 너무 마음에 들어. 그거 한 번만 더 해줘.
빠져나오는 거잖아. 여기 밀고 빠져나온 것 같아.
난 입에서 불 나오는 줄 알았어. 다시 한 번만 해봐.
나는 그거 보고 헷갈렸어.
불났어.
그냥 안 돼. 저기 뭐가 있어야지.
뭐라도 뭐라도 이거 바나나.
이 연기 지금 아우.
아우, 자기야.
이제 그만하자.
연기 달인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니, 너무 많어. 아이.
자, 그다음에 이거.
거대 배꼽이.
자기가 몇 개, 이쪽이 1등이지.
저 하지 말라니까, 저 하지 마.
여기가 1등이야. 여기가 제일 1등이야.
우리는 좀 쉬고 올게.
여기나 저기 훈수라도 줘.
아, 우리는 50, 60, 우리 70대인 거라.
그러니까 여기 70대야.
이거 어려운데?
어렵다고요?
넘어갈까?
형한테 어려운 게 있어?
어려워.
아, 어려워.
연기가 어려운 거지?
한번 해봐. 형 해봐, 형 해봐.
해봐요.
할 수 있을 것 같아, 형님.
이거 살짝 어려워. 자기는 할 수 있을 거야.
응. 형은 할 수가 있어.
그래.
야, 이건 다른 방법으로 한번 풀어보자.
그 다른 방법은.
아, 또, 와.
물이 있어.
그렇지, 그렇지.
시작하는 거 어떻게 하는 거야? 시작이야?
시작한 거야?
응.
물이야, 물?
아, 찬물도 위아래가 있다.
아니,
아니.
먹다가 뺏었어, 지금.
뺏었어?
쫓다 말았다.
너무, 여보, 너무 의인이라서 안 될 것 같아. 의인이라서. 의역이야, 너무 의역.
끝.
이거 먹고 쪽팔려.
이거를 이 두 개의 부분을
연결해야 돼.
아니, 약간 은유화 시켰으니까 이게 뭔지를 찾아내야지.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아, 이게 뭐냐고.
의인화야.
얘하고 얘를
물이 아니라 딴 뭐래요.
물이 아니고.
딱 물이 아니라 딴 뭐래요.
딴 걸로 해봐.
물을 어떻게 뭘
아니, 진짜처럼, 진짜처럼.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뭘 의인화 시켜 물을.
진짜 의인화시키지 말고 이거 그대로 직설법으로.
그러면 아, 일단 그냥 이게 쫄지 마시고.
쫄았어. 쫄았어, 쫄았어.
병 주고 약 주고.
병 주고 약 주고.
병이고 병이고 약이었어.
병 주고 약 주고.
병 주고. 그래도 센스가 낫다. 언니보다 조금 낫네.
그래도 이게 가까이 가니까 이게 정신이 바짝 드나 봐.
병 주고
여기 병 있었는데.
반갑습니다. 드림코러스의 이명길입니다. 좀 전에 보신 영상은 복자네라고 복 있는 자들의 모임이 하나 있습니다. 예, 분기별로 우리가 모이는데 이 모임은 어느 교회의 오비들의 모임이에요. 그래서 부부 합치면 8명, 4가정이 분기별로 모여서 친목을 도모하고 또 해외여행도 같이 다니는 아주 친근한 모임인데, 요번에 엘포레스트 23이라는 아주 단가가 비싼 펜션 같은 곳인데 시간당 단가가 한 15만원 정도 되는 모양이에요. 우리 식구들, 복자네 식구 중에 한 분이 또 특별히 찬조를 하셔가지고 아주 귀한 곳에서 좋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 모습의 일부 영상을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렸어요. 좋은 추억으로 또 하나 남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시간이 조금 앞에 영상도 있고 또 올려진 곡이 5분짜리예요. 그래서 오늘은 중간 다른 어떤 얘기는 하지 않고 그냥 바로 곡 해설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올려드릴 곡은 예수 샤론의 꽃, 샤론의 꽃 예수, 뭐 샤론의 꽃, 뭐 등등의 제목이 많이 있죠. 왜냐하면 이 찬송가 편곡된 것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 찬송가는 89장 샤론의 꽃 예수에서 편곡이 된 겁니다. 이 곡은 아이다 길이라는 사람이 작시를 했고요. 1922년도입니다. 미국 분이고요. 근간이 되는 성경은 아가서 2장 1절이에요. 나는 샤론의 수선하여 골짜기의 백합화로다. 이 아가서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솔로몬 왕이 술람미 여인을 만나 결혼해서 그런 결혼 기념으로 이 아가서를 또 지은 것이죠. 근데 이 술람미 여인은 다윗 왕의 수종을 드는 여인이기도 했어요. 그런데 전국에서 탑 예쁘고 아름답고 그런 여인을 솔로몬 왕이 아내로 맞이해서 결혼을 했고요.
결국 이 총회 중인 이 술람미 여인 처녀의 기쁨을 묘사하는 게 바로 오늘 근간이 됐던 나는 샤론의 수선화요 골짜기의 백합화로다 이렇게 표현을 했던 겁니다. 왜 하필이면 그러면 샤론의 수선화요 골짜기의 백합화로다 이렇게 얘기를 했을까요? 원래 이 원제목의 원어의 원제목은 Rose of Sharon 해가지고 샤론의 장미 뭐 이렇게 얘기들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미국에서는 Rose of Sharon 하면 무궁화를 얘기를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 여러분들이 이 샤론의 수선화, 샤론의 꽃은 샤론 평야의 모든 들꽃들을 의미한다고 볼 수가 있어요. 샤론 평야는 어디에 있냐면 지중해 동부 연안의 욥바에서 북쪽 갈멜산까지 약 한 80km의 아주 긴 평원이에요. 날씨도 평온하고 습지도 있고 그래서 들꽃들이 굉장히 서식하기가 좋은 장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온화한 날씨 덕에 여기서 피어나는 꽃들이 아네모네, 양귀비, 들장미, 튤립, 백합 등등 그 중에 수선화가 대표적인 들꽃으로 오늘 묘사가 된 겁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이 수많은 꽃들이 피고 피고 지고 해서 이 샤론 평야는 끊임없이 이 꽃들의 향기가 나는 그런 곳이기도 하죠. 결국 이 샤론의 꽃은 예수님을 의미하기도 하는데 예수님께서 오늘 찬양을 통해서 향기를 내는 주된 주제는 몇 가지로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말씀, 말씀의 향기, 그다음 은혜의 향기, 사랑의 향기, 그다음에 성결의 향기, 이런 것들을 예수님께서 향기를 계속 내고 또 그것을 느끼게 함으로써 우리들로 하여금 같은 향기를 발설할 수 있도록 우리들이 노력을 해야 된다는 부분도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샤론의 꽃, 예수 샤론의 꽃을 한번 들어보시면서 우리는 어떤 식으로 예수님의 향내를 닮아갈 것인가에 대한 부분도 한 번 정도 생각해 본 시간 가졌으면 좋겠어요. 굉장히 전체적인 분위기가 이 반주도 그렇고 포인트가 여기에서 무슨 향기가 나는 것처럼 느낄 수 있게끔 하면 그건 성공적인 또 찬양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바로 곡을 여러분들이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5월달 가정의 달 맞이해서 행복한 시간들 많이 갖도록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바이바이.